안녕하십니까. 저는 <laughs> 제 49회 시각 정보 디자인학과 졸업생 조현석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원광대학교 시각정보디자인학과 4학년 김다한입니다.
시각 정보 디자인학과에서 좀 다양하게 많이 배웠지만 그 중에서 영상, 그리고 또 편집, 그래픽 디자인 등등의 일러스트 그리고 또 포토샵을 어떻게 활용하는지 이런 거를 또 배우고 있습니다.
네, 저희는 즉석사진관 브랜드를 했는데 메모리즈라는 브랜드로 제작을 했는데요. 저희는 이제 추억을 선물한다라는 키워드를 잡고 사람들에게 어떻게 따뜻한 그 추억을 선물할 수 있을까 그런 그래픽들을 만들어서 절전을 준비했습니다.
저희는 이제 박스투박스라는 이제 기업을 하나 만들어서 그 품목을 전시하고 있는데요. 이제 그 저희 기업 특징이 스포츠 브랜드. 근데 그냥 스포츠 브랜드가 아니라 이제 경기장에서만 국한되는 스포츠가 아니라 일상에서까지 스포츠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나이키와 같은 제품을 만들자. 그래서 만든 이 박스투박스의 제품을 전시하고 있습니다.
저는 느리지만 좀 천천히 따뜻함을 전하는 예술가 같습니다. 뭔가 작업을 할 때에도 어떻게 하면 좀 따뜻함을 전할 수 있을까? 그런 부분을 고민하는 그런 예술가인 것 같습니다.
이게 뭔가 제 입으로 말하기가 참 부끄러운. <laughs> 근데 저는 일단은 굉장히 저 스스로 좀 적극적이고 활기찬, 더 밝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저희 이제 아트, 뭐 그런 예술 작품을에서도 그런 저의 성향이 느껴지지 않을까.
저는 따뜻함을 선물하는 그런 예술가가 되고 싶습니다. 저의 그림을 보고 잠시라도 힐링하고 또 좋은 저의 작품을 보면서 좋은 추억으로 간직됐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이게 참 뭔가 고민이 많이 되는데 그냥 딱 짧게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누군가의 마음속에 기억 한켠으로 자리 잡는 그런 예술인으로서 자리매김하고 싶습니다.